안녕하세요. 세라 건축TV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시간에 이어서 AI하고 그 다음에 35년 정도 된 저하고 전원주택 중에서 경량목구조 공사 원가를, 리얼 원가죠. 리얼 원가를 물량 산출까지 해가면서 뽑고 있는데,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건축 토목공사비는 얼마일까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 공사를 할 때 공정을 크게 나누어서 합니다. 공통가설공사부터 가설공사 이런 식으로 먼저 시간에 설명을 드렸고요. 저희는 총 지금 보시는 것처럼 16가지 공정으로 분류를 했고요. 공통가설공사 먼저 끝났습니다. 가설공사 끝났고요. 오늘 할 거는 3번 건축 토목공사 부분에 대해서 공사 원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건축 토목공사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전원주택 공사 시 건축 토목공사란 해서 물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했네요. 전원주택공사에서 건축토목공사는 건물을 짓기 위해 땅을 다지고 기초를 앉힐 준비를 하는 모든 작업을 통칭해요. 가장 기본적인 토목공사는 다음과 같은 작업들이 포함한답니다. 터파기, 잔토처리, 지반안정화, 기초 하부 작업, 콘크리트 타설 전에 비닐하고 단열재까지 설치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설명 잘했어요. 지금 요대로 견적을 진행을 할 거고요. 견적을 진행을 하기 전에 터파기, 잔토처리, 지반 안정화, 기초하부 작업까지 들어가는 물량을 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할 도면을 스케치업에서 작업해서 올려줬고요. 지금 보시는 평면도 가운데 중정이 있습니다. 테두리보는 건물 외곽 요렇게 테두리보를 팔 거고, 중정에 있는 부분도 테두리보가 시공이 될 겁니다. 그래서 테두리보 팔 도면을 이게 기준 평면도야 라고 올려줬고요. 네, 확인했습니다. 이 도면을 앞으로 모든 논의와 계산의 기준 평면도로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파악했네요. 도면을 보니 외곽 지수가 12.4m에 10.1m인 단층 주택의 중앙에 마당이 있는 구조네요 라고 정확히 파악을 했습니다.
AI가 좀 복잡한 도면을 주면 100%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업의 편의를 위해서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는 도면처럼 위에서 설명드린 테두리보가 시공될 부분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파랗게 표시를 해줬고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테두리보 터파기 할 부분이야 했더니 네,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터파기인 거 확인했습니다. 가로, 세로, 그 다음에 내부의 중정까지 터파기량을 계산했습니다. 라고 합니다. 터파기 계산한 거 보여줘 그랬더니 터파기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테두리보 터파기 59.28, 터파기 폭 0.8, 터파기 깊이 0.9. 맞습니다. 터파기 폭은 왜 0.8이냐면 테두리보는 400에 900이에요. 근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여유 공간을 주라고 했더니 0.8m로 한 거고요. 그래서 테두리보 터파기량은 42.68이고 슬라브는 테두리보를 제외한 면적 계산을 했고요. 89.74에 슬라브 기초는 30cm 정도만 할 겁니다. 그러니까 0.3m만 파면 되겠죠. 그래서 26.92 총 터파기량은 69.6루베 정확히 계산이 됐습니다. 물량 산정 과정을 모두 보여드리면 방송이 너무 길어집니다. 그래서 물량 산정은 어떻게 되는 건가 라는 정도만 보여드릴 거고요. 자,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3번 건축토목공사 원가 계산서. 네, 요청하신 3번 건축토목공사 최종 견적서입니다. 라고 해서 보면 품명, 규격, 단위, 수량, 재료비, 노무비, 경비 합계가 있고요. 총 비용이 얼마가 나왔냐면 재료비 198만원 나왔고요. 노무비는 없습니다. 요건 추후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경비 260만원에서 460만원 정도가 산정이 됐고요. 항목을 보면 터파기, 잡석 다짐, 잔토 처리, 잔토 운반, 신호수, 대메우기, 대메우기 노무비, 부지정리, 기초하부 비닐, 기초하부 스티로폼 요 공정들이 있는데 공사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서 불필요한 공정, 잡석 다짐 같은 경우에는 지반에 물이 많지 않거나 지반이 단단할 경우에는 꼭 안 하셔도 됩니다. 이 공정 줄이시면 최소한 200만원 정도 절감되시고요. 자, 잔토 처리는 땅을 파고 기초가 앉는 만큼 레미콘이 처지는 거죠. 그만큼 흙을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말 그대로 사토장, 흙을 갖다 버리는 장소가 어디냐에 따라서 금액은 달라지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30km 이내로 기준을 했고 덤프트럭이 하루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양이어서 덤프트럭 하루 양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190만원 정도 산정은 했고요. 신호수 시가지에서는 신호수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대메우기 공정도 마찬가지로 얘는 터파기를 레미콘이 쳐지는 모양 그대로 테두리보하고 슬라브를 면치기를 해서 그대로 생긴 모양대로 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메우기 공정은 없습니다. 노무비도 없고요. 부지 정리도 별도로 하지 않습니다. 이건 나중에 현장 정리할 때 포함을 시키도록 할 거고요. 기초 하부 비닐이 125제곱미터 들어가서 15만원, 기초 하부 스티로폼이 130회 들어가서 183만원 정도 소요가 될 겁니다. 그래서 총 소요되는 비용은 460만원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서 실질적으로 직영공사를 개념으로 해서 뽑아드린 거니까 이 금액이지, 실제로 야리가다도 매야 되고 준비하는 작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비용보다는 더 들어가니까 지금은 최소로 허리띠 졸라맸을 때 줄일 수 있는 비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건축 토목공사 비용을 건물 평수로 나누면 평당 얼마일까 라고 물어봤더니 건축 토목공사 비용을 건물 평수로 나누면 평당 약 12만 1,755원입니다. 건축 토목공사 비용은 총 460만 원이 들어갔고요. 건물 면적은 37.89평입니다. 그래서 12만 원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38평 정도 주택을 짓는 건축 토목공사 비용은 평당 12만 1,000원 정도 책정하시면 이게 최소 비용이세요. 이 비용에서 조금씩 더 들어가는 게 있지만 일단은 최소 비용으로 직영공사를 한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번 항목 건축 토목공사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비용까지 산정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네 번째 건축 기초공사, 철근, 레미콘, 거푸집, 목수들이 어떻게 소요되고 비용이 얼마가 소요되는지를 물량 산출을 해 가면서 공사 원가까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세요.